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어, 여기 비닐하우스 안은 지금 조금 기온이 떨어져 있어요. 음, 조금 선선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요럴 때 감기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저희 지인분께서 생강청을 직접 담가서 저한테 갖다 주셨는데 어, 그거 먹고 목소리가 많이 좋아졌어요. 요즘에 찬바람 자꾸 쐬고 추운 데 있다 더운 데 있다 이러니까 목이 자꾸 가는 거예요. 어, 그 스카프 하나씩 목에다 두르시고 목 관리 잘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서가 길었지만 어, 제가 요렇게 지금 보여드립니다. 요거 희경분, 봄을 기다리게 하는 희경분. <laughs> 그래서 어, 요번에 희경분이요, 조금 밝은 톤. 저는 너무 진한 옥색 이런 거를 제가 워낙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어, 그리고 그 야생화를 오래 하신 분들은요, 거기에 너무 배어 있잖아요, 색감이. 그래서 그 집에 가보면, 지인분들 집에 가보면 그 옥색, 짙은 옥색 화분들을 참 많이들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음, 너무 같은 배열의 그런 게 싫어서 좀 더 색깔 밝은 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약간 아쿠아블루의 그런 색감들도 넣어주시고 보라톤도 감미 좀 해달라고 했는데 요번에 아주 딱 맞게 나왔고요. 여기에 이제 갈색 톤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어 이제 어 짙은 겨울 향도 날 수 있게끔 요번에는 분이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아, 제가 갖고 있는 꽃들이요, 다 총동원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요렇게요. <laughs> 꽃을 하나 둘씩, 물론 이제 들꽃사랑 여상화가 옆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자꾸 꽃구경을 하다 보니까 꽃이 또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음, 자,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 총동원해 가지고 요렇게 꼽아봤습니다. 희경분이요, 요게 지금 그 영상에는 색깔이 조금 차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색깔이 따뜻하게 나왔습니다. 어, 색감 너무 예쁘게 나왔고요. 자, 버전이 참 많아요. 제가 이렇게 하나씩 일부러 좀 보여드려요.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게 다 삼만 팔천 원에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또 요런 식으로, 그리고 또 요런 식으로, 그리고 요렇게 리본을 허리에 맨 듯한 요런 디자인도 들어왔고요. 어, 지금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같은 버전, 그러니까 같은 버전은 여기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어, 종류가 많은데 가격이 다 일괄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랜덤으로 보내드리기도 참 그렇고, 그래서 저희 하우스님이 번호를 매겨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일 번, 이 번 이렇게 했는데요.
일반, 일 번은 참 수량이 너무너무 작아서 요거를 지금 요렇게 요 버전이요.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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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가 버전이 이게 이 번으로 어, 번호를 매겼어요. 이 번으로 매겼고요. 요렇게 보시면 십육 다시 십칠, 십육 다시 십칠 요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요런 손잡이 버전, 그리고 또 요렇게 리본 버전이에요. 요렇게 리본을, 아이고, 요렇게 리본을 둘른, 좀 이따가 제가 요거 하나씩 그 테이블에 올려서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띠를 둘렀는데요. 음, 예쁘게 나왔어요, 정말로. 그리고 요렇게 또 요런 버전이요. 여기가 조금 이렇게, 어, 풀분 기준으로 좀 해가지고 맞춰주십사 하고 부탁을 했거든요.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요런 버전도 나왔고요. 요런 버전도. 음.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시클라멘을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딱 그 꽂았는데요. 만 원짜리 시클라멘을 꽂아놔도 그렇고요. 팔천 원짜리를 꽂아 놓으면 여유가 분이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금 팔천 원짜리를 꽂아 놓은 거고요. 여기는 만 원짜리를 꽂아 놓은 거예요. 시클라멘 요즘에 너무너무 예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거기에 더불어 장미, 요거 지금 만 원짜리 장미를 제가 요렇게 요렇게 꽂아 놓은 거예요. 어, 시클라멘은 요게 지금 만 사천 원짜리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그 장미 만 원짜리 어, 십오 센티미터 포토에 있는 거를 요렇게 채워놨는데 어때요? 꽉 차죠? 요렇게요. 버전이 여러 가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약간 항아리 모양 요런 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흙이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심었을 때 식물이요, 너무 예뻐 보입니다. 음, 그리고 제가 요번에 제일 좋아하는 <laughs> 요거요. 약간 뿔소라 같은, 왜 뿔소라, 바다에 있는 뿔소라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화분인데요. 색감이 너무 묘하게 예쁘게 나왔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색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도 싫지 않으실 것 같아요. 요렇게 식물이, 제가 식물을 계속 이렇게 담아주고 설명해드리고 하는 이유가요. 여러분들 화분을 샀을 때 얘를 뭘 심을까? 이런 그 고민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식물을 요렇게 한 번씩 담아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키우는 방법이나 뭐 이런 거는 우리 하우스님 영상에서 너무너무 잘 가르쳐주고 계시기 때문에요. 제가 굳이 뭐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이 워낙 그 하우스님 영상 보시고 똑순이들이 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어, 심으시면 요즘은 연탄가리식으로 심는 게 최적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저는 요렇게 음, 제가 흙하고 화분을 팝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화분을 매번 좋은 화분 찾았다녀, 어, 엄마 찾아 삼만리가 아니고 <laughs> 진짜, 어, 화분 찾아 삼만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요렇게요. 밑에가 약간 가름한 듯 하면서 이렇게 있어서 어때요? 식물이 너무 잘 살지 않습니까? 음, 고민 많이 하고 요런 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부탁도 해보고 그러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어제도 지인분께서 오셔서, 어, 버전대로 다 갖고 가셨는데요. 매번 화분을 사실 때마다 그래도 행복하다고 해주셔서 저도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요런 색감도 나왔습니다. 요거는 프릴이에요. 약간 요렇게 좀 그 프릴은 여성스럽죠. 그래서 요러, 요런 버전으로 요렇게 만들었고요. 요런 버전은 요렇게. 어, 제가 이제 하나하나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삼만 얼마씩이에요. 삼만 팔천 원씩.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크리스마스 선물 겸, 저는 사실은 삼만 팔천 원씩 두 개 칠만 이천 원 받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드리면, 음, 좀 고민스러우시잖아요. 경제적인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어, 두, 두 개 버전을 어떤 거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걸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거기에 두 개를 하시면 요거, 요거를 어, 이제 요게 어떤 거는 삼만 팔천 원, 어떤 거는 삼만 육천 원, 어떤 거는 삼만 오천 원 막 이렇게 써 있어요. 아, 제가 요거는 다음에 희경 사장님하고 조금 고민을 해서, 어, 가격을 조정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헷갈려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요게 지금 몇 점 안 들어오긴 했거든요. 요 버전하고 요렇게 요거하고 또 요렇게 요 버전하고, 없으면 또 제가 여기 있는 거, 음, 요런 걸로라도 맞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제 드릴 겁니다. 삼만 팔천 원짜리를 어떤 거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두 개를 하시면 여기 있는 거를 하나를 크리스마스 선물로 보내는 겁니다. 제가 원래 매년마다 미리 크리스마스를 행사를 합니다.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사를 하고 요번에 이제 이렇게 단장을 하고 매장이 커지다 보니까요, 혼자 하는 게 너무너무 <laughs> 진짜 버거워요. 그런데, 음, 아직은 그래도 누가 같이 해줄 그게 안 되고, 우리 이제 언니나 동생도 본인들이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합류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그 그린리더 전번에 하우스님께서 소개도 시켜주셨잖아요. 졸업 시즌이라 지금 너무너무 바쁘, 바쁘거든요. 그래서 제 일을 못 도와줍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너무너무 <laughs> 버거워요. 힘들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잘 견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분을 음, 지금 삼만 팔천 원짜리 두 개를 하시면 사실은 칠만 이천 원인데 세트에 칠만 원에 드리고, 요 삼만 오천 원짜리든 삼만 육천 원짜리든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선물로, 크리스마스 선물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희경분에 한해서 그렇기는 하는데요. 워낙 제가 다른 것들은 할인폭이 큽니다. 그리고 요거는 희경에서 요번 신상이 들어온 건데요. 요거는 이제, 어, 희경 사장님이 보실 땐 조금 서운하실 수 있어요. 신상을 이렇게 가격을 이렇게 주면 다른 데가 힘들다고 그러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라도 조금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희경분에 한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고요. 뭔가 저한테, 어, 또, 어, 부탁의 말이나 뭐 이런 거 하시고 싶으실 때 전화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어, 요렇게 그리고 제가 준비를 했고요. 희경 이 번이요. 일 번은 수량이 워낙 없어가지고 배제했고요. 하우스님께서 이 번서부터 촬영을 해주셨는데 요게 이 번입니다. 요렇게 띠를 둘러고 있어가지고요. 전체적으로 요렇습니다, 여러분. 색감 너무 이쁘게 나왔죠? 요렇게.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코사지 하나를 해주셨는데 포인트가 딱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사이즈가요. 어, 이게 십육입니다, 여러분. 십육. 십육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십육이에요. 그래서, 어, 십육, 십육 정도면은요, 십오 센티미터 포토에 있는 거 한 포토 식재해 놓으시면 너무 좋고요. 요즘에 장미, 겨울 장미가 엄청 유행이죠. 여기에 또 하나, 저는 지금, 어, 그 제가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개발선인장이요. 개발선인장이 겨울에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폭죽처럼 펴서 일반 개발선인장도 있고 가재발 선인장도 있고 원종 선인, 어, 그 개발선인장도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한 포토 식재해 놓으셔도 너무 좋고요. 요즘에 이제 여기에 앵초 시리즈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앵초 시리즈 심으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클라멘, 아, 정말 정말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시클라멘, 어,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색감은 요렇고요. 요거보다 연한 보라톤이 나는, 어, 것도 있고요. 요거 희경 이 번입니다. 희경 이 번 십육, 십칠이라고 써 있는데요. 십육, 십육 정도 되고 요게 약간 일 센티미터 오차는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어떻습니까? 요거 희경 삼 번이요. 삼 번이 버전이 한 세 가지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몰아서 제가 삼 번을 보여드릴 거니까요. 요렇게 지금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라톤입니다. 그런데 보라가 확 튀지 않고요. 요렇게 은은한 베이스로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드렸고요. 여러분 요렇게 희경분 흙 좋으신 거는, 흙 좋은 거는 아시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희경 삼 번에 삼 번 버전입니다. 삼 번의 요 버전 첫 번째고요.
사이즈요. 사이즈 너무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요 정말 정말 좋아요. 십팔인데요. 실지 내경은 한 십오 정도 돼요. 그러니까 십오 센티미터 포토에 있는 거 심으셔도 너무 좋고요. 높이가 십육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십오, 어, 십오, 십육, 십칠 뭐 요 정도 나오는 게, 어, 이제 희경 삼 번으로 제가, 어, 했고요. 요것도 희경 삼 번의 두 번째입니다. 삼 번의 두 번째고요. 랜덤으로 제가 보낼 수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영상 보시고 저는 요런 걸로 좀 주세요 하면은 맞춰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없어요. 이게 대신 여기가 약간 벌어져 있고요. 어, 뭘 심어놔도 잘 어울리는 그 분입니다. 사이즈 십칠이고요. 높이가, 어, 십칠입니다. 그래서, 어, 요런 그 풀분에 있는 포토 아이들 딱 하나 심기가 너무 좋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토에 있는 아이들 여기다 심으시면 좋고요. 작은 동백이요. 동백 큰 거 말고요. 작은 동백, 어, 연탄가리식으로 분갈이 하셔가지고 베란다에서 보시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희경 삼 번의 삼 번 버전입니다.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물론 보라톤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손잡이를 만들어 주셔서요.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 정도 들기 좋게, 여러분들 지금은 비나분이니까 이렇게 들지만 만약에 심어져 있을 땐 여기를 들고 한쪽 손은 받쳐서 하시면은 너무 좋고요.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요번 화분이, 어, 정말 희경 사장님께서 제가 원하는 대로, 어, 이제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만들어 주셨어요. 요게 지금 사이즈가 십칠, 어, 넉넉합니다. 십칠 그리고 십육, 어, 십오 센티미터 포토에 있는 분 하나 딱 여기 지금 십육을 한 거는요. 여기에 우리가 난석을 섞잖아요. 난석을 깔잖아요. 마사나 난석을. 그럼 요만큼 있는 상태에서 요 정도면은 버전이 하나 딱 심기가 너무너무 좋은, 어, 그 화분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를 일부러 요렇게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희경 사 번입니다. 희경 사 번인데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뿔소라. 어, 왜 뿔소라라고 말씀드렸냐면 요렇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뿔소라가 연상이 되게끔 바닷가 어느 마을에 <laughs> 그 뿔소라가 연상이 되게끔 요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어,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봄을 기다리게 하는 화분. 제가 그렇게, 어, 지금, 어, 머릿속에서 막 상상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돼 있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십오, 십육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여기가 어, 한 십오예요. 십오, 십오 되는 것도 있고 십육 되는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앵초가 나오고 있잖아요. 아직 꽃이 핀 것도 있고 안 핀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 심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희경 오 번입니다. 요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프릴을 넣어줘서요, 소녀 같은 감성을 어, 뿜뿜 나게 <laughs> 해준 고 지금 희경 오 번. 요게 지금 다 삼만 팔천 원짜리 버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요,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어, 십육 정도 되고요. 그리고 높이가 십오 정도 돼요. 제가 높이를 십오, 십육으로 어, 웬만하면 맞춰주세요 하고 말씀을 드린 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요까지 마산한 안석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프릴이 되어 있는데 식물을 좀 잡아주죠. 어, 식물을 잡아줘요. 그래서 요렇게 포인트는 요런 식으로 지금 넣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색감도 너무 예쁘게 났고 아주 짙은 옥색도 좋지만 요렇게 지금 약간 블루톤이 하늘색 비슷한 블루톤이 이렇게 가미가 된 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요렇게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식물 여기에다가 식재 한 하나 정도 십오 센티미터 포토에 있는 거 하나 정도 식재해 놓으시면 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색감은 요런 색감도 있어요. 그런데 요렇게 빨간색을 잡아줘도 예쁘고요. 아까 요렇게 블루톤에 흰 베이지색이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 요렇게 지금 색감 어떤가요? 잘 어울리죠? 그리고 지금 펜지도 어, 저희 매장에선 조금 추웠나 봐요. 그런데 요렇게 음, 색감이요, 식물하고 잘 어울리게 베이스를 아주 잘 한 것 같고요. <laughs> 요번에는 반죽이 잘 됐다 <laughs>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요렇게 제가 좋아하는 보라톤입니다. 요렇게요. 어, 그리고 손잡이를 만들어 주신 요거 아주 쓸모있게 만들어 주셔서 음, 마음에 쏙 듭니다. 음. 자, 실용성 있게 요번에는요 나왔고요. 디자인도 아주 깔끔하고 멋스럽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런 색감으로 또 한번 해가지고 꽃놀이 해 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새로 들어온 희경분 제가 소개해드리고요. 또 하나 요렇게 버전 잘 생각해 놓으셨다가요. 요게 지금 그 다 똑같이 삼만 팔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거는 없지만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중에서 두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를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 두 개를 세트로 하시면 칠만 이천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천 원 빼고 칠만 원에 하고요. 거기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나 제가 챙겨 드리니까요. 이런 식으로 크리스마스 선물 희경분에 한해서 챙겨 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화분 포장할 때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서운하지 않게 하나씩 뭔가 챙겨서 또 보내드리기도 했어요. 어, 돌아오는 음, 연말 즐겁게들 지내시고요. 크리스마스도 어, 또 조만간 올 거잖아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